어린이날도 어버이날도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. 지금은 수국이 한창이고 이렇게 이쪽으로 보면 아카시아 꽃도 한창이에요. 계절은 참 좋아요. 하늘도 이렇게 맑고 쾌청하답니다. 여러분들은 긴 투병 생활 중에 저처럼 참 힘들게 지내시는 분들도 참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는 항상 꽃을 좋아해서 이렇게 나오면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이렇게 더 예쁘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 실력이 좀 부족해가지고 잘 안 돼요. 그래서 어떤 때는 제 얼굴은 들어가지 못하게 이렇게, 이렇게 꽃만 찍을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제 얼굴이 대문짝만하게 나올 때도 있고 그래요. 여러분 자꾸 찍어봐야 되는데 어쩌다 한 번씩 찍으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편집도 배우고 그래야 되는데 어려워서 잘 못하겠더라고요. 제 내일은 또 제가 십 년 차에, 폐암 십 년 차에 마지막 수술을 오 년 후 완치 판정을 기다리는 날이잖아요. 내일 아침 열 시 일 분 담당 주치의 교수님의 컨디션이 좋아, 좋으시길 기다리면서 여러분 응원해 주실 거죠? 여러분 건강하셔요. 또 결과 나오면은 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안녕.